자, go.
헤이!
Go.
캐치 더블
야, 졸로 지나가지. Go.
우리 아빠도.
Go.
뛰고
빨리 들어와. 빨리 위치 잡아. Go.
자, 얘들아, 한 발 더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Go.
감독 이거 다 받고
어? 애들 다 모일 때까지. Go.
한 바퀴씩 하세요?
지금 방과후 하는 애들 있잖아.
민규 저희가 한 바퀴씩 하면 기준 하나다.
Go. 쟤네 오면 체력 훈련. Go. Go.
일등 너무 작잖아요.
Go.
아니 형이 더 작은데
Go.
아, 윈도 파란 색깔 쓰라고.
이게. 야, 다리가 길면 얘 때려요.
다리 더 구불려.
이게 훨씬.
야, 너희들 가서 다리 펴고 있으면 넥스트 동작 안 되지. 야, 그래도 바로 가.
어디서
그러니까 나랑 민규만 애초에 하라고 하셨는데 감독님이
Go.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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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해. Go. Go.
뛰게 안 돼.
Go. 어. 빨리빨리 신속하게 안, 태그 신속하게 안 할 거냐?
마지막에
왜?
아니, 내가 빨간
왜?
이거
야, 한 통 이거, 한 통은 요거 계속 간다.
어.
예, go.
내야
빠르게 신속하게 움직여라. 에이.
이거 안 돼요.
에이.
나 정확히 몰라 이거 알아.
에이. 에이.
야, 어떻게 장동으로 미끄러질까?
에이. 에이, go.
굉장히 간단하네.
진혁아
아니지, 아니지. 뛰어와서 여기 도로야. 미리 뛰어와가지고. 자, 이거는 너네가 뛰어오면 줄게. 오케이, 알겠지?
주르방이다.
몸 빨리 틀어. 몸을 빨리 틀어. 그렇지.
너 아니라고.
빨리 이동해. 왜, 뭐 바뀌었어? 진혁이 다시 해봐.
여기까지 오려면
알았어, 나 맞춰줄게. 진혁이 다시 해봐. 바꿔. 자, 이렇게 맞춰줄 테니까 해봐라.
꼬돌이다. 그러니까 너 빠져가지고 계속 들어갔잖아.